테마 31은 예산과 거부권입니다. 법률이라면 이론적으로 거부권이 가능해요. 법률이니까. 근데 의결이라면 기본적으로 행정부가 이제 제출하고 의결 형식은 일단 거부권이 불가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근데 미국은 법률주의잖아요. 그럼 법률주의니까 기본적으로 거부권이 가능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미국도요. 그 행정부가 예산을 제출하기 때문에 일단 거부권이 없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밑에 3번 가시면은 항목별 거부권이 있었었는데 여기 위헌 판결을 받으면서 현재는 잠정예산은요. 미국 특이하죠. 우리는 폐지와 삭감밖에 안 되지만 걔는 새 비복을 설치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증액할 수도 있고요. 정부의 동의 없이. 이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일부 거부권이 있어야 되겠죠. 이것 빼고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거부권이 없다. 반면에 우리나라는 중앙정부는 거부권이 없어요. 일치죠. 대한민국이라 나왔을 때는 일단 거부권이 없습니다. 근데 지방자치단체는 얘기가 달라져요. 지방자치법의 재정법에 보시면, 특히 자치법에 보시면은 재요구권이 있거든요. 예산안에 대해서 그 예산이 집행 불가능한 것에 대해서는 또는 필수 경비를 삭감했을 때는 재요구가 가능해요. 그래서 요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 어쨌든 시험에는 대통령은 무조건 중앙이니까 거부권이 없다고 나올 거예요. 근데 지방자치는 보다시피 예산에 대해서 일부 거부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지방자치론 할 때 또 볼 건데 요건 좀 조심하셔야 돼요. 아직 시험에 나오진 않았지만요. 근데 주로 뭐 그 대통령만 나오다 보니까 여기 있죠. 대통령. 요거는 거부권이 일단 없습니다. 또 미국까지 물어볼 문제가 하나 있긴 있었는데 뭐 앞으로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도 일단 기본적으로는 없다. 원래 법률 형식이면 있어야 되는데 행정부가 예산을 그 제출한 형식이다 보니까 설사 법률이어도 거부권은 여긴 없다. 이렇게 좀 외워두시면 어떨까요? 원래 법률은 의회만 제출해야 되거든요. 대통령제 국가에서는. 근데 예산안이 법률로 통과됨에도 불구하고 예산안은 미국에서도 행정부가 제출하기 때문에 일단 거부권은 없다고 보셔야 될 겁니다. 나머지는 별거 없을 것 같아요. 맨날 우리나라 것만 물어보니까 우리나라는 중앙정부는 일체 없다. 다만 지방정부는 좀 조심하자. 일부 예산에 대한 재요구가 가능하니까, 요 재요구가 이제 거부권이잖아, 지금. 가능하니까 요런 것만 좀 조심해야 돼요. 됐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